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을 따라서요, 평안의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주보를 한번 보실까요? 주보, 이 가운데 면, 여기 가운데 면, 마지막 날에라고 하는, 마지막 시간에라고 하는 그 내용을 한번 잠깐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 다 찾으셨죠? 예, 시작합니다. 오늘은 12월의 마지막 주일이면서 2012년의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망년회라고 해서 지난 일을 잊고자 하고 또는 송년회라고 해서 가는 세월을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지난 일을 잊기보다는 내일의 자양분으로 삼고 보내는 아쉬움보다 다가올 그날을 기다리는 소망이 더 풍성합니다. 우리의 새해는 밝고 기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저 일상적으로 듣는 얘기이거니 하실 것이 아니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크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 아멘 소리가 별로 안 나오는데요? <laughs> 예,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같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내일은 밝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오랜 세월 동안 그 누명을 쓰고 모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간에 좀 여의치 않는 상황을 해서 그 귀양살이를 하면서 백의종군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다시 그래도 이제 전세가 영 안 좋은 임진왜란 때요. 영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다시 이제 삼도수군 통제사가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해군 작전사령부가 사령관이 된 거예요. 해군 참모총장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그 남해로 내려가 보니까 이게 형편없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 많던 배들이 다 침몰해버리고 그 많던 수군들이 다 흩어져가지고 막 사라져버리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배가 12척 남아있어요. 그 많던 배들이 남아있는 게 12척 남아있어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참 사람들이 그냥 허 하고서 넋을 놓고 있을 그런 상황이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 이순신 장군이 임금님한테 편지를 써요. 장계라고 하죠. 장계를 쓰는데 뭐라고 하냐면 아직도 신에게는 배가 12척이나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내요.
12척도 많다 이거예요. 아직도 신에게는 배가 12척이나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임금님 큰일 났습니다. 군인들은 다 흩어졌고 배는 12척밖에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싸우란 말입니까? 이렇게 편지 쓸 만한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신에게는 배가 12척이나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야, 참 멋있습니다. 어느 누가 보더라도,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직도 12척이나 라고 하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서 전쟁을 하다 보니까 명량해전이라고 하는 전쟁에서 조선 수군은 12척, 일본 수군은 133척. 외우기도 좋죠? 12에다가 133에다가 133척 싸웠어요. 누가 이겼어요? 조선 수군이 이겼어요. 10대1, 10대1. 10대1도 더 되죠. 예. 아무튼지간에. 예. 근데 이겼어요, 그거를. 어떻게 이겼겠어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했으면 절대 못 이겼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아직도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달려들다 보니까 이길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해서 그것이 바로 이제 진도 앞바다에서 있었던 명량해전이라고 하는 전쟁인데요. 이 전쟁에서 조선 수군이 이김으로 말미암아서 육군들, 일본 육군들, 그러니까 우리 조선 땅을 막 이제 휘젓고 돌아다니는 육군들, 일본 육군들이요. 이 육군들이 보급로가 차단이 돼버리고 말아요. 양식하고 무기하고 저희 군복하고 갖다 줘야 되는데 이순신 장군이 딱 백길을 딱 가로막고 있으니까 보급을 못 해주잖아요. 밥 굶어가면서 어떻게 싸워요, 군인들이. 그렇지 않아요? 밥 굶어가면서 못 싸우거든요. 그래서 임진왜란의 아주 획기적인 어떤 그런 전세의 그 고비를 찍는 데가 이 명량해전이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도 12척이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달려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라의 큰 어려움 가운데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밑받침, 밑거름이 되더라 하는 것이죠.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뭐라고요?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어느 누가 보더라도 형편없는 상황이었지만 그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고 방법을 찾았을 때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결과, 열매를 거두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2012년의 마지막 주일에 여러 가지 아쉬움도 있을 것이고 함께 아까 좀 잠깐 읽어봤습니다만은 예, 안타까운 일들도 더러 있을 수 있었겠지요. 그렇지만 그러한 사실에 절망하거나 낙담할 것이 아니라 어떤 그러한 그 아쉬운 마음, 안타까운 마음 이런 것들을 자양분으로 삼아서 보다 더 보람되고 아름다운 그런 그래요. 오늘은 내가 이렇게 후회하지만은 2013년도 오늘은 결코 내가 웃겠습니다. 이런 마음가짐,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한 때가 오늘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이렇게 만유일체 유심조라고 하잖아요. 세상 모든 것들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게 뭐 이제 불경에 나오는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아무튼 그 참 의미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일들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에게 요거밖에 12척밖에 라고 하는 마음이나 아직도 12척이나 라고 하는 마음이나 마음먹기에 달린 거니까요. 그렇잖아요. 예. 비관적으로 생각을 했으면 결코 못 이겼을 거예요. 그러나 긍정적으로 보니까 해결책이 나오더라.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사람 마음먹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15절을 보면은요. 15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제가 읽어보도록 할까요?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우리가 우리 마음이 평안해야만 한대요. 평안하는데 그냥 이제 막 이렇게 느긋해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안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하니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왜냐하면 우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평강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평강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평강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라. 여러분 어떠하신가요? 여러분들은 지금 평안하신가요? 여러분들은 지금 평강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만은 엘가나와 한나에게 오남매가 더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부부 사이에 평강이, 평안이, 기쁨이, 화목이 충만해졌단 말이에요. 우리들에게 그러한 선포의 능력이 엘리 제사장으로 하여금 너희들에게 자식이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를 하다 보니까 그 선포의 능력이 그 두 사람에게 오남매의 열매를 맺혀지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누군가와 더불어서 평안을 누려야만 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이 오늘 15절에서 그 평안 때문에 우리들을 불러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현실이 어렵고 괴롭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평강을 위해서 한 몸으로 우리들을 불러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 말에 온전히 순종하는 방법 다시 말씀드려서 평강을 이루는 방법은 뭐라고요? 우리가 그 사실로 말미암아서 감사하는 것이다. 아휴, 내가 지금 무슨 감사할 일이 있다고. 아니에요. 여기서 그로 말미암아서 감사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건 명령형이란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래요 하나님, 내가 비록 이렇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을 우리가 이룰 수 있지 않겠느냐. 오늘 15절 말씀처럼 말이죠. 16절에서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안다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을 알게 되면 지혜의 근본이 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게 되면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그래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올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시다. 예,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신령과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을 향해서 영광 돌려드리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게 다 어디서 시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때, 성경을 많이 읽으면서요, 또 깊이 묵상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풍성할 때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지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전에도 그런 말씀 한번 드렸었죠. 과학자들이 자기들의 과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 자연 만물을 탐구하면 할수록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대체 어떻게 이 일이, 어떻게 우연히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냐? 이건 우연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과학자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탐구에 들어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야, 이건 하나님의 손길이다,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에요. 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들의 속에 풍성해지게 되면 과학자들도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우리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지게 되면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뭘 인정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들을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들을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언제까지 사랑하실지에 대해서 알아가다 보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렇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이제 베드로는 이제 낙심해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고기 잡으러 갔잖아요. 그게 이제 열심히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지만은 못 잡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 나타나셔가지고, 야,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봐라 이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던졌더니 진짜 막 엄청나게 많이 잡혔어요. 그리고 난 뒤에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서 뭐라고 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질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작아질 수밖에 없고 내가 작아짐에 따라서 하나님은 더 높아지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을 향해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신 하나님. 야, 하나님 과연 내가 무엇이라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귀한 사람으로 불러주시나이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17절 말씀도 같은 내용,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은요. 17절 말씀 함께 합독해 보실까요? 자, 17절 합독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그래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건 이제 성도의 교제를 얘기하는 것이지요. 오늘 아침에도 했던 내용들이 반복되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예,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말이죠. 예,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내 것으로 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라 이거죠. 아유, 고마워요. 아니야, 주님께서 주신 건데. 아이고, 수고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예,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모든 일들을 하라 이거죠. 무슨 일을 하더라도, 무슨 대화를 하더라도, 어떤 뭘 하든지 간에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렇게 하면서 내 것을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나의 삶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그러할 때 아름다운 성도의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감사가 막 기름 짜듯이 억지로 막 짜내가지고 하는 그런 어쩔 수 없는 그런 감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주님은 도리어 참으로 인격적이신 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속에서 감동이 있을 때까지 참고 기다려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어떻게 알아요? 누가복음 15장에서 알 수 있잖아요. 아버지는요, 분명히 우리 둘째 아들이 내 유산을 가지고서 나가면 탕진할 거 다 알아요. 허랑방탕하게 쓸 거 다 알아요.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아들아 왜 그러느냐 하지 아니하고 주어요. 왜요? 이 아들은 또한 알아요. 심약하거든요. 그래서 멀리 못 가요. 고생하다가 곧 돌아올 거예요. 아버지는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들로 하여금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고 느낌으로써, 그리고서 야, 그래도 역시 아버지구나, 이걸 깨닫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수업료 치고는 좀 비싼 수업료를 치렀죠. 그러나 그 비싼 수업료를 치름에도 불구하고 내 아들을 살려낼 수 있다고 한다면, 아버지가 형한테, 큰 아들한테 하는 말이 그 말이잖아요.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갈 때에 어떻게 하면 좋지? 이게 걱정스러운 거예요. 염려스러운 거예요. 뭐가요? 저 녀석이 오긴 오겠지만 그 과정이 너무너무 힘든 걸 아니까. 그러나 야 이놈! 하지 않냐고. 그래 갔다 와봐. 대신에 나는 너를 위해서 늘 문을 열어놨어. 이게 뭐예요? 동구 밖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 세월 동안에 아들은 아버지를 못 알아봐요. 피골이 상접해가지고 있으니까 노심초사해서 우리 아들이 이제 나올래나 저제 나올래나 기다리다 보니까 얼굴이 막 상할 대로 상할 대로 상해가지고 아들은 못 알아봐요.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 부하던 얼굴이 몇 년 동안 고생하면서 완전히 찌들어가지고서는 막 쭈글쭈글하고 시커멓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늘 아버지는 아들에 대한 마음을 늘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 녀석이 오긴 올 텐데 이제 나오려나 저제 나오려나 빨리 와야 고생을 덜 할 텐데 하루라도 빨리 오면 하루라도 덜 고생하는 건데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란 말이죠. 해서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끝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 분명히 돌아온다. 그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단 말씀이에요. 우리들을 그렇게 기다리신다는 거죠. 언제 올까? 이제 올려나 저제 올려나. 그래, 네가 오긴 와야 되는데 너 빨리 와야 네가 덜 고생인데. 하나님 그러시면서 그렇게 우리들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그렇게 기다리시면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감사 한번 하지 그래. 어? 이 정도 됐으면 감사할 수 있지 않겠어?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15장, 15절, 16절, 17절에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들의 스스로의 결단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요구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결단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예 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제 우리들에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결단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들 스스로의 어떤 인식 가운데에서 깨달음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것을 원하신다 하는 것이죠. 감사는 이 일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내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이 일을 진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아하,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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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관하고 계시는군요. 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이 일을 진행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 일의 결론을 맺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그래요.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말씀이 말이죠. 그것을 인정하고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감사의 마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의 9가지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아유, 이것 또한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예. 손양원 목사님께서요, 제주도에 4.3 사태가 있었었죠. 그때 이제 그 경찰들이 제주도에 파견됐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고 난 뒤에 그 일종의 여파, 그때 받은 스트레스 이런 것들 때문에 워낙 제주도 4.3 사태가 워낙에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제주도 갔더니 거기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4.3 사태 얘기 꺼내면 안 됩니다. <laughs> 서로 간에 묻어놓고 지낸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그 제주도민들끼리 아주 이렇게 심각한 그런 일이 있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파견됐던 경찰들도 마찬가지로 충격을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수와 순천에서 공산 반란을 일으켰어요. 공산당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 경찰들이. 그렇게 하는 바람에 그걸 이제 여순 반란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그 여순 반란 사건에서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 둘이가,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둘이가 거기서 동인이 동신이가 순교를 당하게 되죠. 그 여수 애양원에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다 자세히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때 그 두 아들을 영결식을, 장례를 치르면서 했던 기도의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예, 한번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글씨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감사의 제목이 뭐냐면은요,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을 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참, 제가 무엇이라서 우리 집안에서 이렇게 순교하는 사람이 나타나도록 이렇게 우리 집안에 영광을 주십니까? 이렇게 감사하는 거예요. 두 번째 감사의 내용이 뭐냐면은요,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서 이런 보배를 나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만 하더라도 많은 교인들이 있는데, 그리고 이 세상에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데, 내 교회에서, 내 자식에게서 이런 순교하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세 번째 내용이 뭐냐면요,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귀한 장남과 차남을 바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성경에서는요, 첫째, 첫 것은 하나님 것이었어요. 성경에서도 예, 첫 것은 하나님 것이었어요. 네, 해서 지금 손양원 목사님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거예요. 가장 귀한 장남, 그리고 그 뒤를 이을 차남, 참으로 우리 가문에서 중요하다고 여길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장남과 차남을 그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네 번째 감사의 내용이 뭐냐면은요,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이 순교하니 감사합니다.
한 집안에서 한 명 순교하기도 쉽지 않은 일인데 한 집안에서 두 명이나 순교하게 하시니까 참 그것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세요. 또 다섯 번째가 뭐냐 하면 예수 믿고 와석 종신해도 복인데, 이게 뭐냐 하면 나이 많아 늙어서 병들어서 죽는 것, 예수 믿고서 나이 많아 늙어서 평안하게 죽는 것, 예, 이게 이제 와석 종신이라는 그 말을 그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겠죠. 예, 와석 종신해도, 예수 믿고 와석 종신해도 복인데 전도하다 총살 순교함을 감사, 이렇게 얘기해요. 안 머시기였지? 예, 그 이제 직접 총쏜, 제 죽창으로 찔렀던, 예, 그 사람이 나중에 증언을 하죠. 예, 목사님 아들들은 이렇게 이렇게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증언을 하죠. 그런데 거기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처음에 끌고 간 거는 형만 끌고 갔어요. 반란군들이, 반란한 사람, 학생들, 폭동했던 사람들이 처음에 끌고 간 거는 큰 형, 큰 아들만 끌고 갔는데 둘째 아들이 거기를 쫓아 들어간 거예요. 둘째 아들은 잡혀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쫓아 들어갔어요. 쫓아 들어가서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들, 우리 형님을 살려주시오. 우리 형님은 우리 집안의 대들보기 때문에 우리 형님을 살려주시고 나를 죽이시오. 동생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 아들로 삼았던, 양아들로 삼았던 그 사람이 증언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형이 하는 얘기가, 아니다. 나 대신에 네가 아버지 어머니를 모셔야 될 것 아니냐. 그러니까 너는 빨리 가라. 나 혼자 여기 있을란다. 서로 이랬다는 거예요. 서로 자기가 죽겠다고 하면서 형하고 동생하고 둘이가 그랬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셔? <laughs> 형하고 동생은 서로 자기가 죽겠다고 했대요. 네, 아무튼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결국에는 야! 그럴 거 없이 너희들 둘 다 죽어라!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얘기가, 너희들 이렇게 행동하지 말아라. 너희들 예수 믿어야 된다. 꼭 예수 믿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죽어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다섯 번째가 그 얘기예요. 예수 믿고 와석 종신해도 복인데, 예수 믿고 편안하게 살다가 죽는 것도 복인데, 전도하다가 총살 순교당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하나님, 손영훈 목사님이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가 뭐냐면, 미국 가려 준비하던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감을 감사. 이렇게 얘기해요. 유학 가려고 했던 모양이에요. 미국으로 유학을 가려고 했던 모양인데 그 직전에 이제 이렇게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까 감사합니다. 7번이 기가 막힌데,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 삼게 한 사랑을 주심 감사. 사실 그게 사람의 마음으로 그게 되겠어요, 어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어야만 그게 가능한 것 아니겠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잖아요. 평강을 위해서 우리들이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손양원 목사님 사랑의 원자탄 책을 읽어보면은요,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 경찰서에 찾아가가지고 이제 경찰관들한테 나 손 목사요, 나 죽은 아들 애비인데 이 아이 살려주시오. 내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데 뭐 이 아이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빨리 놔주시오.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데리고 와가지고서는 설득하고 권면하고 해가지고 이 아이가 회개하고서 아유, 죄송합니다. 제 예수 믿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나니까 그래, 그럼 넌 내 아들이다. 이게 양아들 삼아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 손양원 목사님이 한창 간증하러 다닐 때에는 그 아들을 데리고 다녔대요. 이 아이가 그 아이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아들이 나중에는 이게 여러 가지 좀 이제 안 좋은 일이 이제 생겨나가지고 결국엔 이제 그 아들을 데리고 다니지 않았었고 했는데 그 양아들 삼았던 그 사람이 지금 어느 이제 인천 어디에서 목회한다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전에 7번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 삼게 한 사랑을 주신 감사. 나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이거죠. 주님께서 내게 그만큼의 사랑의 능력을 주시다 보니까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서 무수한 천국의 열매가 생길 것을 믿으면서 감사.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의 원자탄 책이나 영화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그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은혜를 받았겠어요. 손양원 목사님이 북송, 납치돼서 납북돼서 끌려가다가 중간에 이제 이 북한 군인들이 더 이상 끌고 가기에 이제 힘드니까 버거우니까 이제 총살을 시켰거든요. 그랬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분명히 손양원 목사님은 숨지기 직전까지도 기도하셨을 것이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하면 손에 총알 자국이 나 있는데요. 손에 이렇게 딱 마주쳐 보면 똑같은 자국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총알이 관통한 그런 모양으로 손에 총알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끝까지 손 모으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셨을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서 무수한 천국의 열매가 생길 것을 믿으면서 감사. 이 내용 또한 맞는 내용이죠. 실제로 그런 열매가 맺어졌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손양원 목사님의 감사의 내용이 뭐냐 하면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이렇게 어렵고 힘든 진짜 기가 막힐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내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깨달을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손양원 목사님은 그 처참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잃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장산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요, 주님께서 우리들을 부르고 계시는데요, 감사를 위해서, 감사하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들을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첫 번째 감사의 조건은요, 성도 간의 아름다운 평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들을 불러주셨으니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시려고 우리들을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 감사, 그 지혜를 주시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손양원 목사님의 고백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변치 않는 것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 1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라. 이러니까 감사하고 저러니까 감사하라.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마음을 굳게 결단을 하고서 우리들의 마음을 굳게 결심을 하고서 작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써 더욱더 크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욱더 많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더 깊이 감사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000번째 예물 저와 제 아내가 이명진, 이명규 31번째 예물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시고 복을 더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시고 말씀을 더하시고 성령을 따라서 교통하는 가운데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명에 합당하게 우리 또한 그렇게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2013년도에는 더 많이 감사하게 하시고 더 크게 감사하게 하시고 더 깊이 감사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예물 드린 손길에는 은혜를 더하시고 복을 더하시고 예물이 또한 하나님께 귀한 영광 돌려드리는 일에 쓰임받는 복된 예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